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 방문하신 것을 요한복음 지금 오늘까지 읽은 말씀으로 보면 한 3번 정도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요한복음 2장에 한 번 등장하고, 그리고 5장에 한 번 등장하고, 이제 이번에 7장에 예루살렘에 이제 내려가는 초막절에 내려가는 그 말씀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안 가시겠다라고 해놓고선 몰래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초막절 그리고 유월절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 이제 3번씩이나 방문하셨는데, 2장에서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물리치셨고 다 쫓아내셨죠. 그리고 5장에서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에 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면서 이 안식일을 어긴 것도 문제인데 당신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되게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만으로도 이미 예수님께서는 유대 땅 가운데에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그러니까 갈릴리에서만 그 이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도 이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주님께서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과 아버지와 자기를 동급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신성모독이거든요. 이런 소문이 이제 파다하게 퍼지게 되니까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더 이상 이제 그 마음 놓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죽이려고 했다. 그래서 오늘 1절에 보시게 되면 유대인들이 죽이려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존재감이 상당히 유대 땅 가운데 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그 갈릴리에서 보시게 되면 2장에 등장하는 이적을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이 등장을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베데스다 연못 예루살렘에서 5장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고, 그리고 6장을 보면 6장에서는 오병이어 사건이 있죠. 적어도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본 것이 남자만 5,000명 이상입니다. 실질적으로 자기가 떡을 떼서 먹었으니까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바다 위를 걸으신 사건이 있습니다. 이건 제자들만 목도를 했겠지만요. 여하튼 이 모든 이적들을 사람들이 다 경험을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미 5,000명, 남자만 5,000명 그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기 때문에 이미 갈릴리 지역, 그 시골 지역에서는 예수님은 유명 인사가 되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이해하기 좀 어려운 표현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 한 가지를 잠깐 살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말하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예수님의 형제들이라는 것은 주님의 동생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동생들이 주님을 보고 뭐라고 말하냐면 여기 시골 마을에만 있지 말고 유대 땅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 한마디로 이 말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지 않느냐. 남쪽을 의미합니다. 유대 땅은 남쪽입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시골에만 있지 말고 좀 제발 좀 이제 그 형님이 이 정도의 능력치면 이제 예루살렘 중심으로 유대 땅 가운데서 활동 좀 하시죠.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표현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아멘. 자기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게 하소서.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님 정도면 이 갈릴리 시골 마을에 있는 게 아깝죠. 이렇게 당신을 드러내려고 하시는, 이게 사람들이 뭐 한두 명 따르는 것도 아니고 수천 명씩 따르 정도면 갈릴리에 묻혀 살지 마시고요. 효과적인 열매를 위해서 유대 땅 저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셔서 사역을 하시죠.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이 형제들이 믿지를 않는데, 그런데 오늘 지금 있는 말씀 보시게 되면 형제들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존재감을 아니까 그 예수님을 등에 뒤에서 이제 밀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주님 말렸어요. 제발 좀 이런 짓 좀 하지 말라고. 그런데 여기서는 그 형제들이 눈을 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차가 좀 있었죠. 눈을 떠서 예수님을 이제 몰아 넣으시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 그 한 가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표현이 그 다음 절에 등장합니다. 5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여러분, 이게 좀 이 표현이 좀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3절과 4절에 있는 내용으로 봐서는 형제들이 예수님을 지금 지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활동을 본 겁니다.
우리 형님이 뭔가 다르구나. 그러니까 이 정도 능력 치면 선지자 역할인데, 갈릴리에서 이 나사렛 이런 시골 마을에서 가버나움, 가나 이 그 갈릴리 호숫가 근처에서 그 시골 마을에서 활동하는 거, 이건 아닌 것 같다. 당신을 드러내려면 유대 땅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그 북쪽은 보통 이방이랑 같이 섞여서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 땅이랑 섞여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유대인들이 상대적으로 좀 적죠. 주요한 인물들, 종교 지도자들이 사는 곳은 이제 유대 땅 아래쪽에인데, 당신은 이제 형님은 밑쪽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이미 예수님의 형제들이 주님의 표적을 본 것을 의미합니다. 선지자 노릇도 하는 것을 봤습니다. 반드시 예루살렘에 가야 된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정도로 얘기를 했으면 그 사실을 믿고 형제들도 이제 형님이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다 수긍해 가고 이해가 되고 다 받아들이는 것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5절에 보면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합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도대체 뭔 뜻일까? 그러면 이게 빈말이었나? 3절과 4절에 있는 말씀은 빈말이었나? 아닙니다. 빈말 아닙니다. 진짜예요. 주님의 형제들이 나중에 바뀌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도 지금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 말씀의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 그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이 성경에서는 사도 요한께서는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킨 사실, 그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the fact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의미하는 의미가 아니라 그냥 일어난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신 그 기적, 그 표적을 본 것, 표적을 봐서 와, 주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을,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을 요한복음은 믿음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그 기적을 보고 그 기적을 사실로 인정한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신 목적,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주님께서 뜻을 이루시는 그것을 따르지를 못하면 믿는 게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형제들은 자기의 형님이 뭔가 국가적인 일을 할 줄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 나머지 제자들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 일을 할 수 있으면 예루살렘에 가서 큰 일을 벌이셔야지. 형님, 저기 시골 마을에서 있으시면 뭐 합니까? 당신을 따르는 무리가 지금 시골 마을에서만 수천 명인데 한 번 지나가시는 사람들이 따라다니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뭐라도 일을 벌여서 지금 나라가 힘든데 좀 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주님을 독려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 많은 이적을 보고도 믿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기사가 등장합니다. 그 기적이 일어난 사건을 사실로는 인정해요. 자기가 눈으로 봤으니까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을 믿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믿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비전 가운데, 주님의 그 비전 가운데 함께 동참을 하지를 못하면 믿은 게 아닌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십시오. 요한복음 앞장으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6장 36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까? 6장 36절. 6장 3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벌써 오병이어 사건 5,000명 먹이시고 심지어 배 위를 걸어가신 다음에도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행하고 있는 나를 보지만 나를 보고도 믿지를 않는다. 나는 주님이 5,000명 먹이신 사건을 나는 믿어. 주님이 바다 위를 걸으신 것을 나는 믿어. 그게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그런 개념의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6장 60절로 가보실까요? 60절에서 61절, 60절에서 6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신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제자들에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러자 여러분 64절로 가보겠습니다. 6장 64절. 그 다음 다음 절이죠. 시작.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아멘. 자기를 팔 자는 가룟 유다죠. 그런데 가룟 유다가 한 명입니까? 두 명입니까? 한 명이죠. 그런데 여기 자기 자신을 믿지 않은 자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복수예요. 너희 중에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다. 복수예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지금 많은 제자들이 그 주님을 보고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와서 형님, 당신께서 지금 이렇게 큰 일을 행하시는데 이 정도면 갈릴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시골 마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알아요. 그 예수님의 그 형제들이 주님의 능력을 안다고요. 그러니까 물론 다른 복음서에서는 믿지 아니한, 그러니까 막 같이 쫓아다니면서 주님을 말렸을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 세월을 다 지나고 이제 보니까 이 형님이 하시는 일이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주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믿고 따르는 그 믿음이 아니면 그냥 사실 인정하는 것만으로 그걸 믿음이라고 할 수 없다. 이 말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명성을 위해서 온 게 아니죠. 예수님은 명성을 위해서 온 게 아닙니다. 뭐 자기 자신을 막 드러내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주님은 환자들을 고치고 나셔서 뭐라고 하셨냐면은, 내가 너를 고친 거를 그 다른 사람들한테 알리지 마라. 귀신 나갔을 때도 내가 너를 낫게 한 것을 알리지 말라 하신 다음에요. 여러분, 그 뭐 오병이어 사건 일어난 후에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기적을 일으키고 사역을 다 마친 다음에는 주님은 숨어 있으셨어요. 한적한 곳에 가셔서 산에 가시든지 아니면 다른 마을로 가실 때에 유유자적이 아주 그냥 소리도 없이 그냥 움직이셨다 이 말인 것이죠. 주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기주의, 명예주의, 군중심리, 이거 주님의 의도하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뜻하지 아니하신 일, 의도하지 않는 것을 사람들이 막 지지하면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다면 아무리 주님의 기적을 본다 하더라도 그 사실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건 믿는 것이 아니다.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들이 형님 좀 가셔서 자기 자신을 좀 드러내십시오. 유대 땅에서 드러내십시오. 이렇게 말한 자가 또 있습니다. 요한복음 말고 다른 복음서에서 등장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에. 누구냐면 사탄입니다. 예수님을 유혹했던 마귀가 광야에서 주님께서 40일 동안 금식을 하셨을 때 뭐라고 유혹을 했냐면, 나에게 절 한 번만 하면 이 세상을 모두 주겠다. 그러니까 세상의 명성을 다 주겠다. 모든 권세가 다 너의 것이 된다. 이렇게 마귀가 유혹했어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너에게 된다. 너에게 절을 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나에게 순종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도 마귀가 했던 말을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예루살렘 앞에 드러내게 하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바로 믿은 믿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렇게 요한복음은 기사를 내고 있습니다. 제자들도 주님을 보긴 보되 그 기적을 다 목도하되 주님을 믿은 게 아니었다. 여러분, 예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그리고 그 뜻을 따라야 그것이 믿는 것입니다. 사실적인 믿음. 여러분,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을 믿어. 그 사실을 믿어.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어. 예, 그건 하나님도 살아계시다는 걸 믿어. 그런데 그의 삶의 인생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자기의 삶의 주인이 아니에요. 주님이 왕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나야. 내 뜻대로 살아갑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살아계신 것은 믿어. 주님이 부활하신 것은 믿어. 라고 했을 때 그 믿음이 성경에서 말씀하신 믿음이냐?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 케리그마라는 게 있습니다. 그 케리그마라고 하는 것은 선포라는 것인데요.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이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주님의 제자들이 초대교회에서 외친 복음, 그 복음, 가스펠, 그 복음 자체의 케리그마. 그러니까 그 복음이라고 했을 때 이게 진짜 복음이거든요. 그 선포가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무엇이냐면 그분이 나의 왕이 되셨다. 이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복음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냥 사실 하나, 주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살아나셨다. 그것만 가지고는 복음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에게 도대체 누구냐, 여러분에게 누구냐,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그분이 바로 나의 구세주이시다. 삶의 주인이다. 여기까지 나아가야 그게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서 쭉 말씀을 보시게 되면, 서신서에도 보시게 되면 예수님을 전한 게 아니에요. 역사적인 historical fact, historically 일을 하신 그 예수를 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역사적인 예수, 예, 활동하신 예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 말이에요. 누구냐? 그 예수가 역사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예수가, 내가 경험한 그 예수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쓴 글들을 보면은 항상 예수 앞에 주가 있어요. 성이 주시어서 주가 아니라 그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우리의 주인이다.
근데 우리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도 안다고 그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도 안다고 그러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안다고는 얘기는 하는데 그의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게 믿는 게 아니에요. 믿는 거 아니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의미는 역사적인 예수, 부활하신 그 예수, 그 사실이 있었다라고 하는 팩트를 믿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의 주인이다. 내 삶의 내 인생 가운데 어느 누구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인도하신 나의 왕이시다. 그게 같이 붙어 있어요. <laughs> 예. 역사적인 사실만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이 도대체 나에게 누구시냐라는 것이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동생들은 그건 빠져 있는 거예요. 역사적인 것만 있어요. 주님께서 행하신 것을 봤어요. 사실적인 것을 봤어요. 기적을 봤어요. 아, 내 형님이 좀 아주 그냥 독특하실 뿐만 아니라 뭔가 일을 내도 일을 내실 거구나. 형님, 여기 있으시면 안 됩니다. 당장 내려가셔서 일을 벌이십시오. 예루살렘으로 가면 종교 지도자들도 당신을 따를 것이고 이 정도 기적을 행하는 것을 보면 당신 분명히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행하십시오. 제자들과 다를 게 없었어요. 제자들도 뭐 양옆에서 자기가 뭔가 한 자리 하려고 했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믿음이 뭔가를 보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는, 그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는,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그분의 뜻에 우리가 따라가는 데까지 가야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한 번 더 읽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3절, 4절, 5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고 마치겠습니다. 자, 시작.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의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